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기사문항입니다. 자, 이곳은 제가 처음으로 소개해 드리는 곳인데요. 이곳은 작년에 고등어가 많이 나왔던 곳입니다. 자, 여기에 기사문항 해수욕장이 있고요. 저기는 38선 휴게소가 있습니다. 자, 내항의 모습이고요. 자, 내항 안쪽에도 낚시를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자, 외항 쪽으로는 이 테트라포트가 이렇게 높이 쌓여져 있는데요. 요 낮은 부위로 이렇게 넘어가셔 가지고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기사문항에도 지금 바지선이 들어와서 공사를 하고 있네요. 자, 마침 낚시를 하시는 분이 몇 분 계시네요. 넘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큰 고등어는 붙지 않고요. 전갱이하고 고등어 치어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많은 양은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직. 자, 세 분이서 낚시를 하시는데요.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앞에 보이는 섬은 보호구역입니다. 그래서 민간인이 출입을 할 수 없는 곳이고요. 군에서 관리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군에서 관리하는 지역입니다. 해양 생태 보호구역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자, 여기는 기사문항입니다. 자, 밑밥을 쳐주시는데요. 아, 치어대가 바글바글하게 몰려들고 있습니다. 자, 캐스팅 했는데요. 자, 학꽁치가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요. 학꽁치들이 안 보이고 있네요.
자, 밑밥 뿌려진 곳에 학꽁치들이, 치어들이 바글바글 합니다. 새끼들이 무는군요. 예, 아직 성어들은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요 기사문항에는 고등어가 그래도 꽤 유명했던 곳인데, 자, 이렇게 공사들을 자꾸만 하고 이래가지고, 해양에 공사들을 하느라고 파장을 일으키고 이래가지고, 큰 고기들이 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저기 갯바위 낚시 하시는 분도 한 분이 나오셨네요. 자, 캐스팅 했는데요. 밑밥을 뿌려주지 않아도 바늘 떨어지는 곳에 치어들이 바글바글 몰려드네. 자, 치어들을 밑밥으로 좀 유인해 놓고, 예, 뭐가 왔나요? 뭐가 온 것도 같은데. 역시 치어가 올랐습니다. 아, 치어가 너무 많이 달겨 들어갖고, 예, 낚시가 좀 힘든 것 같네요. 자, 바다에는, 제트스키 타시는 분들이 떼거지로 몰려 다니시네. 아, 예, 학꽁치가 오는 것 같습니다. 아, 빠졌네요. 끌려오는 모습이 학꽁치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농어도 한 마리 놓치셨다고, 예, 하십니다. 농어도 나왔던 모양입니다. 자, 이곳 기사문항은, 예, 치어들 때문에 아직, 예, 시기적으로, 예, 고등어 낚시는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고기가 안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오늘 어쨌든, 예, 기사문항은, 예, 큰 고기가 안 나오고 있네요. 자, 저는 또 청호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